자, 모양새가 확실히 달라지죠? 표면만을 긁어 주십시오. 이게 젓가락이 깊이 박히게 되면은 이 색소가 바닥까지 쭉 흘러내려가게 되어서 나중에 제품을 잘라보면은 절단면에 보기가 좀 싫은 얼룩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표면만을 가볍게 긁어준다는 거, 요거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렇게 무늬 내고 나면은 오븐에 들어갑니다. 오븐에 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오븐에 집어넣겠는데, 오븐은 여러분들이 미리 작업 시작할 전에 미리 켜 놓으십시오. 그래서 이 완성되면 바로 구울 수 있도록 해야 될 겁니다. 자, 윗불 백칠십 도, 아랫불 백오십 도에서 이십 분 내지 삼십 분간 굽는데, 이 철판은 오븐에 석 장씩이 들어갈 수 있다고 했죠. 근데 두 장을 넣을 때는 가로로 넣으십시오. 가로로는 또 두 장이 들어가집니다. 바깥불, 안쪽 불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능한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세로로 넣으면은 안쪽과 바깥쪽 거리가 많이 떨어지니까 뜨겁고 덜 뜨겁고 이렇게 될 거거든요. 옆으로 놓으면은 이 부분의 폭이 좁으니까 그만큼 제품 표면의 온도가, 제품이 닿는 온도가 조금 달라질 거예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븐에 넣고 약 이십 분간 굽는데, 중간에 표면의 색깔이 어느 정도 나면은 한번 돌려줄 겁니다. 자, 십이 분 정도 경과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색깔이 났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 색깔이 났을 때 한번 뒤집어 줄 겁니다. 깜빡을 교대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이제 조금 더 구울 건데, 반죽이 완전히 익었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젓가락으로 이 가장자리를 눌러서 찔러 봤을 때 젓가락에 반죽이 묻어 나오면 아직 덜 익은 거고, 젓가락에 반죽이 안 묻으면은 다 익은 겁니다. 자, 젓가락 한번 줘보실래요?
지금은 아직 덜 익어서 분명히 조금 묻어 나올 거예요. 중심부를 찌르면은 시트가 손상이 가니까 일부러 가장자리 부분을 찌르는데, 뭐 많이는 아닙니다만 아직 조금 묻기는 묻는데 찔러보면은 저 뭡니까, 무른 그런 기분이 들어요. 아직 좀 더 익혀야 됩니다. 어쨌든 조금만 묻기는 묻습니다. 예. 자, 보겠습니다. 색깔이 조금 진하게 났네요. 당연히 뭐 이 정도 색깔 났을 때면은 일러도 하나도 묻지 않을 겁니다. 자, 이것을 요 지금 냉각팬에 옮겨야 되는데 옮기는 요령을 가르쳐 드릴게요. 잘 보세요. 냉각팬을 이 뒷면을 깨끗이 닦아 가지고 그것을 요 위에다가 갖다 얹습니다. 얹은 상태로 뒤집어서 철판을 빼고 냉각팬을 요렇게 갖다 얹고 다시 뒤집어 주면은 아주 깨끗하게 옮길 수가 있죠. 자, 하나 더. 밑면을 갖다 딱 폭에 얹고 뒤집고 담아서 뒤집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것이 조금 식어서 식은 다음에 말, 어, 잼을 발라서 말라, 말 건데요. 냉각실에다, 아, 저 발효실에 여기에 넣어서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발효실을 그냥 안에 습기만 적당히 있으면은 끄고 여기에 넣어서 적당히 식히면 됩니다. 이렇게 식는 동안 이제 말 준비를 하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마는 것을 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을 깨끗이 닦고요. 테이블 위에 위생지를 한 장 놓고 그 위에 식용유를 적당량 뿌려주고 난 다음에 이 식용유를 종이 위에 고루 발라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이 이미 제과제빵을 학원이나 학교에서 배운 사람들은 젖은 면포도 여기에 같이 동원해서 많은 방법을 아마 배웠을 것 같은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요 위생지 한 장에면 말 수가 있습니다. 괜히 젖은 물, 맹물이 묻어있는 면포를 사용하게 되면 익은 제품에 생, 가열하지 않은 물이 묻게 되면 그만큼 제품 표면이 부패되기가 쉽죠. 그래서 굳이 젖은 면포를 쓰지 않고 그냥 기름 바른 요 위생지 한 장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발효실에서 적당히 식힌 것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 말기 위해서 말이죠. 지금 아까 약 한 삼분의 일 내지 사분의 일 정도는 무늬를 안 냈잖아요. 그죠? 그 무늬를 안 낸 것이 내 몸 쪽으로, 무늬 낸 쪽이 먼 쪽으로 가도록 종이에 기름 바른 종이 위에 놓는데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간격이 있는 자리에 조금 띄워서 거기에다 놓고 부어줍니다. 끝을 맞춰주면 돼요. 요 끝선을 딱 길이를 맞춰주고 종이를 뜯겠습니다. 자, 종이가 잘 떨어지죠, 그죠? 근데 왜 지금 축축한 발효실에서 식혔냐 하면은 요 종이가 마르, 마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시트가, 케이크 시트가 식는 동안 그냥 바깥에 실온에서 식히면은, 바깥에서 식히면은 이 종이가 표면이 수분이 증발해 가지고 말라버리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가면서 종이를 눕진눕진하게 만든 상태로 뜯, 뜯게 되는데, 발효실에서 식히면은 이렇게 따로 물을 뿌리지 않아도 종이를 제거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발효실에서 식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내고 난 다음에 이제 자, 스패츌라라고 한다고 했죠. 이 스패츌라를 이용해서 딸기잼을 고루 발라줄 겁니다.
이렇게 스패츌라로 쭉 잼을 밀고 다니면은 곳곳에 덩어리를 놔놓고는 밀고 다니면 돼요. 자, 지금은 날씨가 따뜻하니까 딸기잼이 뭐 잘 풀려서 발려집니다. 추운겨울에 이게 덩어리가 져서 잘 안 발릴, 잘 펼쳐지지 않을 경우에는 딸기잼을 스텐볼에 좀 옮겨 가지고 거품기로 고루 풀듯이 섞어준 다음에 발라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로 바를 수가 있습니다. 딸기잼을 너무 많이 바르면은 말 때 밀려 나가게 돼요. 바, 바깥으로 새 나옵니다. 그래서 적당량. 어차피 이 배합표를 보시면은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잼까지도 떡칠을 할 정도로 많이 쓰면은 건강에 상당히 안 좋은 제품을 먹게 된다고 생각하시고, 딸기잼은 다음에 여러분들 시, 실제 실습할 때도 가능한 요 지금 시트가 말릴 수 있을 정도, 막 접착제라고 생각하시고 시트가 접착되는 정도의 최소량만을 쓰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보면은 끝까지 요 내 몸에서 먼 쪽으로 끝까지 바르는 게 아니고 끝에 한 이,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는 남겨두고 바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말아 나가다 보면은 딸기잼이 쭉 밀려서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끝은 바르지 않아야지, 끝까지 발라라 그러면 끝 부분에 있던 것들은 바깥으로 밀려 나가서 새 나가게 된다. 그래서 끝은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남겨두고 발라라. 그것도 염두에 두시고요. 자, 이렇게 얇게 딸기잼을 고루 바르고 난 다음에는 내 몸쪽 부분에 한 일 센티미터라고 할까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어진 자리에 가볍게 칼집을 이렇게 내어 주십시오. 깊이 내지 마시고 살짝 냅니다. 가볍게 칼집을 냈죠. 그 다음에 자, 이 긴 방망이가 요 롤케이크 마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 요 방망이를 요 밑으로 딱 집어넣어 주십시오. 종이에서.
그리고 이 방망이 끄트머리와 시트 출발 지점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역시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 보이죠? 조금 시트와 봉이 조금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자, 손, 엄지손가락으로 시트 끄트머리를 딱 고-, 눌러, 눌러서 고정시킨 상태에서 시트를, 어, 봉을 살 들어 올려서 조금 전에 내가 칼집을 낸 부분이 확실히 접히도록 해서 봉을 앞으로 싹 보냅니다. 자, 지금 사실 봉은 시트 위에 앞에 그대로 놓여 있는 상태입니다. 공중에 뜬 상태가 아닙니다. 반드시 시트 앞에 놓인 상태로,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감아만 주면은 그대로 말려오잖아요. 자, 말고 난 다음에 종이를 싹 접어서 요 끄트머리, 저 끄트머리 부분이 정중앙 밑으로 가도록 요 상태로 잠시 두면, 두었다가 자, 절단하면 됩니다. 자, 잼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잼을 고루 펼쳐 발랐는데 끄트머리 한 이 센티미터 부분은 잼을 바르지 않았습니다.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내 몸에서 가까운 쪽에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 가벼운 칼집을 내라고 했죠. 이게 둥글게 말 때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반드시 이 자리가 접쳐서 이 자리가 둥글게 되어야 됩니다. 자, 봉을 밑으로 집어넣고 봉 끄트머리와 시트 끄트머리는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 공간이 있어야 이 부분이 접힐 수가 있거든요. 이걸 바짝 당겨 그 봉을 집어넣으면 이 부분이 접기가 힘들어집니다. 그것 때문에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상태로 해서, 자, 종이 끄트머리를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그대로 들어 올려서 칼집 낸 부분이 정확하게 접힌, 접히는가를 확인하면서 봉을 그대로 앞으로 가서 시트 위에다가 봉을 그대로 갖다 놓아버려라. 봉이 들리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돌려만 주면은 봉에 따라서 시트가 따라오거든요.
자, 이 끄트머리 부분의 바닥으로 가도록 이렇게 잠시 두었다가 이제 자르면 됩니다. 요 동안 이제 형태가 고정이 되는 거죠. 너무 오래 두지 마시고요. 한 이, 삼 분 정도, 한 삼, 사 분 정도만 둔다고 생각하십시오. 이걸 너무 오래 두면은 아무리 종이에 식용유를 발라놨지만 종이가 들러붙게 붙어서 껍질이 손상이 옵니다. 제품 껍질이. 그래서 자, 껍질 손상 안 가고 그대로 잘 벗겨지고 있죠. 자, 빵칼로 잘라 보겠습니다. 자, 제품 바로 평가를 해볼게요. 자, 둥글게 말려야 됩니다. 만약 이 자리가 아까 칼집을 낸 자리거든요. 지금 칼집을 멀리서 길게 내버렸다면은 이게 둥근 형태가 아닌 마치 이불 개어 놓은 그런 형태가 되어버릴 겁니다. 지금 둥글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 사이에 빈 공간은 없어야 되고, 그리고 아까 무늬를 낼 때 제가 저 젓가락을 깊이 넣으면 안 되고 표면만 살짝 걸는 형태로 역방향 무늬를 낼 때 표면만 긁는다고 했는데, 그때 깊이 들어가 버리면은 표면에서 그 색소 용액이 쭉 바닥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잘랐을 때 이런 절단면에 이런 줄무늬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무늬를 낼 때는 저 표면 부분만 살짝 긁어주면 된다. 그건 아시고, 자, 뭐 제법 괜찮은 제품이 되었죠, 그죠? 예, 여러분들 어, 나중에 실습 대면 수업 시간에 이 제품 반드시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제가 하나 당부해 드리고 싶은 이야기, 우리 첫 시간에 식빵, 옥수수 식빵, 그 다음에 둘째 시간에 머핀, 그리고 오늘 젤리롤 케이크, 다음 시간에는 별립법으로 하는 소프트롤 케이크를 할 겁니다만, 지금 앞에서부터 전부 제과 제빵에서 기본이 되는 중요 기술이 총 집약되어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이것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대면 수업 때 실기로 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실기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오늘 이 동영상을 잘 다시 한번 더 보고 수업에 임해, 임하셔서 미리 충분히 예습을 하고 오면 그만큼 학습 효과가 높아질 겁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